촬영 중이야? 옷 입어야 돼? 이 안에 뭐 선물이 들었구만.
하나 까달라고. 새 거야 그거.
네. 누가 봐도 다시 붙여놨대.
아 빨리 까! <laughs> 아니 뭐해?
어? 오! 와! 뭐야? 진짜야? 리얼이야? 와! 리얼이야? 오늘 저, 저녁 여섯 시 반?
아침.
아침? 진짜야?
어, 눈물이 왜 자꾸 나냐?
진짜야?
어.
진짜야?
음. 음.
여기 있는 거야?
<laughs> 어.
어, 뭐예요 이거?
선물이 들어있습니다.
뭐 굿즈 만들었어요?
아니 그거 그렇게 여는 거 아니고 눈으로 열어요.
아, 진짜 이럴 줄 알았어요. 화들짝! 제가 몇 개월이에요 그러면? 제가 오늘 몇 월이에요? 이번에도 하고 가요?
빨리 꺼내세요.
아니 이거 왜 우리한테까지 해줘요?
아니.
대박. 어, 뭐 했더라?
아니, 그래서 내가 어제 오징어 물회 맛있겠더라.
그래, 근데 내가 그래서 회를 좋아할 사람이 아닌데.
새콤달콤한 거 그래서 내가 이게 그게
먹고 싶었다고? 오징어 물회가?
어.
축하해요.
대박. 우리한테
그래서요.
자, 열어보세요. 같이 열어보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대박. 와, 대박.
그거 알아요?
그러면 태명 콘테스트 하자.
이거.
자, 하나씩 말하세요, 지금.
왜 저래?
아니.
여기 생각한 거 뭐예요?
어제 그래서 오빠랑 이야기를 했는데 오빠가 자꾸 뭐 나 진부한 거 말하는 거야. 행복이 튼튼이 막 이러는 거야.
아, 진짜 개노잼 진짜. 아.
근데 <laughs> 근데 부동의 일 위.
근데 사월, 사월에 그러면 생긴 거잖아. 그러면 약간 봄과 관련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사월이나 꽃님이나 내가 왜냐면은 태몽을 벚꽃놀이 가가지고 꽃 사진 이렇게 찍는 거를 껐는데 오빠가 그러고 나서 생일했으니까 그거 아닌 거 아니야?
응, 응. 레이첼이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치.
늘, 늘, 늘봄이.
Blossom 어때요?
라썸이?
블라, 블라.
<laughs> 호떡이 맞아.
호떡이 많이 하더라. 호떡이 많이 하더라.
어?
호떡이 호빵이 아니면은
호떡이 호빵이요?
음.
호이.
나 아는 선생님은 호빡이라고, 호빡이.
<laughs> 진짜?
호빡이요. 나는 왠지 근데 딱 듣자마자 소봉이가 생각났어요.
야,
소봉이.
왜, 왜? 속으로도 아니고.
소봉이.
떨립니까? 어, 일본어로 봐야 되네?
리셉션이 좋은데? 사진이더라.
일단 등록은 저희가 해드렸고요.
네.
그 등록해드린 거 아시겠지만 그 국민 행복카드 발급받으시면 또 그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혜택들이 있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어느 카드사로, 카드는 없으시죠 지금?
네,
없어요.
예, 어느 카드사로 신청하셔도 상관은 없으신데 저희가 이제 롯데카드 원하시면 신청할 수 있는 유알엘을 저희가 카톡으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네, 아예.
진짜 가끔. 저도 오랜만에 왔는데.
우리가 애기용품을 보다니. 이런 거야.
이런 거네, 이런 거, 이런 거.
귀여워. 응. 이거, 이거 호랑이 그건가? 호랑이, 호랑이네.
호랑이네, 호랑이네. 어.
우리가 호랑이라서
네,
네.
이 우주복도 있고요.
네. 우주복이요? 네. <laughs> 아, 이건 양말이에요?
어, 아, 이거 봐. 여기, 여기 있네.
어, 호랑,
여기 호랑이.
어,
저거 보신 거 저쪽에 있거든요.
어,
네. 귀여워. 우리 세 개 사야 되는 거 알지?
어.
아까 저 신발이랑.
아, 신발만 지금 보러 와가지고.
와, 오은영 엄청 많아. 칩스인데. 응.
많지, 박사님인데. 이겁니다.
뭐야?
네.
이거 하나 사면 돼, 일단?
네. 일단, 신발. 너무 귀여운 신발을 샀어요. 얘랑 얘랑 비슷하게. 색깔이 다. 일단은 우리 거는 애기들이 원래 뒤꿈치를 들고 걷거든.
응, 몰라.
알아?
저 끈은 뭐야?
끈 이제 여기다가 묶어가지고 여기 임테기에다가 예쁘게 리본을 묶을 거야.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잘 만든 것 같아.
집에 양면 테이프 없어?
양면 테이프
어. 저. 아, 병원 가서? 하나 더
신인 때부터
나, 나 안 마셔. 술 너무
맥주 한, 엄마 한 잔 마시라고.
어버이날 안 해도 되는데.
이, 야, 이런 거 이제 서로 부담스럽게 하지 말고.
응, 응.
이건 뭐야?
아, 아, 상자를 열어보셔야 되세요.
열어봐. 뭐 전자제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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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이건 이렇게.
그냥 열면 돼. 액자. 이거 뭐 이거 그냥 이거 열, 열, 열면 돼.
응,
아,
응,
어머, 어머, 어머.
응, 응, 응.
아,
애기 가졌어?
응.
네.
이렇게 걸려.
음,
이거 다 떨어졌어 근데.
정말, 어, 수고했다, 수고했어. 정말 수고했어.
음,
어머, 어, 언제, 언제, 언제?
엄, 어, 저번 주. 저번 주 알게 됐어.
저번 주에 알게 됐어?
칠, 칠 주?
잘했다, 잘했다.
육 주, 육 주인가 칠 주인가.
아이, 수고했다.
육 주. 이제 칠 주 다 돼가요.
음,
아유, 제일 큰
떨어졌어요, 세 개가.
음,
선물이다. 어머.
엄마 진짜?
음. 축하해.
네.
네.
<laughs> 눈물이 나냐.
아이고, 여- 여기다가 제일 중간에다가 이거, 이거 다 치워, 이거.
음.
<laughs> 여기다가.
얘는 혼자 제일 말씀해서 또 살 필요는 없고 또 혼자 산다.
네,
있나?
음, 저, 어, 그대로 봤는데.
어버이날.
어이구. 진짜 여, 여 달려.
아, 그, 그, 거기 말고요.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냥,
<laughs>
아이가
그냥 이렇게 경칩이 있거든요. 그냥 여시면 돼요.
음, 음,
경첩이 있다. 있어?
뭐야? 아,
에헤이, 참 나와.
어?
우리 애기 와줬어.
임신했네. 아, 언제 언제 몇 개월 됐노 지금? 그래 네가 힘들구나.
<laughs>
그래서 힘들다.
이게 불이 들어옵니다.
아,
그럼 지금 몇 월 달이고? 사, 오월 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어?
어,
이건 안 들어오는데?
벌써 두 달 됐네?
불이
그럼 벌써 이 개월 됐는데? 이게 좀 있으면 입덧이.
아니, 한,
안 놀랬어?
왜 안 놀래? 이게 한참 읽었지.
깜짝 놀랐지 나.
아니, 뭐.
이거 무슨 말이고?
어, 지가, 지가 말아놓고 우리 보고 와줘서 고맙다. 이게, 야, 지가 말아놓고는. <laughs>
아.
이게 내가 써야 되는 말인데, 하기에는 또 애기 신발이 와, 또 있나? <laughs> 생각도 못했다.
여기 초음파예요, 초음파.
지금,
어, 그러네.
어,
애기집. 예.
말 한마디 없디만, 아이고.
지금 육, 육 주, 육 주. 근데 저번 주에 알았다.
우리 형이는 뭐
음, 그러면,
그래 그 좀 많이 먹어줘야 된다.
음,
건강 관리 잘하고. 음.
이제 할아버지가 된다. <laughs> 내보고 아버지 아래.
아, 어.
이제 된다. 어, 그래.
십이 올해 났는데.